자, 사십일 번. 단상 유도 전동기의 기동법 중 기동 토크가 가장 작은 것과, 아, 가장 큰 것과 작은 것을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큰 것부터 쓰라, 이제 그런 얘기죠. 이것도 뭐 출제 빈도가 이렇게 많은 부분은 아닌데, 예, 기동 토크가 큰, 그죠? 기동법이 뭐냐, 이제 그걸 물어본 거고요. 기동 토크가 가장 작은 게 뭐냐, 그걸 물어본 겁니다. 자, 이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하나 원리를 다 이거 이해하려면은, 예, 날밤 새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스타일은 특징들이 있어요. 여기서 물어보는 건 지금 기동법 중 기동 토크가 가장 큰 것과 가장 작은 것, 그것만 여러분들이 이제 체크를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반발 기동형이 지금 가장, 예, 반발 기동형, 뭔가 좀 크게 생겼잖아요. 반발한다. 그죠? 예, 뭔가 크게 생겼어요. 반발 기동형과 작은 거, 쉐딩 코일형. 아주 미세해요. 그죠? 예, 미세하게 생겼어요. 그러니까 반발이 크고 쉐딩이 작다. 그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